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인댄스 A반 강사 최강효입니다. 이제 날씨도 좀 추워지고 단풍도 조금씩 무르익어 가고 좋은 계절이죠. 네, 좋은 계절이지만 운동을 또 소홀히 할 수가 없죠. 네, 자, 오늘도 저랑 즐거운 시간 함께 해볼까요? 오늘 할 작품은 평행선입니다. 잘 아실 것 같아요. 문희옥 씨가 불러서 많은 분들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 같아요. 네, 32카운트고요. 4이고 태그가 두 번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1번은 찰스턴 스텝인데 보통 찰스턴 스텝 하면 앞에서 찍고 뒤에서 터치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앞에서 발을 살짝 들어 올리세요. 약간 변형된 찰스턴 스텝입니다. 오른발 앞에 가서 왼발 들어 올리고 히치, 뒤에 가서 뒤로 터치. 이걸 두 번을 해주세요. 한 번 더. 앞에서 히치, 뒤에서 백 터치. 다시 한번 갈게요. 앞에 가서 히치, 뒤에서 백 터치. 앞에서 히치, 뒤에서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다음은 2번입니다. 2번 V step. 앞에 가서 out, out, back together. 오른발 스타트. 앞에 가서 out, out, 뒤로 가서 모아주세요. 다시 한번요. Out, out, together. 그 다음에 4분의 1턴 하는데 두 번을 나눠서 돌으세요. 자, 오른발 앞에 놓고 모서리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모서리에서 9시 방향으로 돌으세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2번 V step 오른발 스타트. 앞에서 out, out, back, together. Pivot 4분의 1턴인데 8분의 1씩 나눠서 돌으세요. Pivot 4분의 1 모서리 한번 보시고 모서리에서 9시 방향 보시고 카운트 1, 2, 3, 4, 5, 6, 7, 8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 오른발 앞으로 전진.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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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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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다시 한번요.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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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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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다음은 4번 가겠습니다. 오른쪽 vine step 터치. 오른쪽 옆에 왼발 뒤로 오른발 옆에 터치. 그 다음에 rolling turn. Rolling turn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한 바퀴를 도시는데, 자, 왼쪽 rolling turn입니다. 4분의 1, 2분의 1, back step, 4분의 1, 터치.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4번 오른쪽 vine step, side, behind, side, 터치. 왼쪽 롤링, 왼쪽으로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터치. 카운트 해볼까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번부터 4번까지 다시 한번 복습해 드릴게요. 1번입니다. Charleston step 앞에 가서 왼발 hitch, hitch, back, 터치. 한 번 더요. 앞에서 hitch, 뒤에서 터치. 2번 V step, out, out, back, together. 왼쪽으로 8분의 1, 8분의 1. 3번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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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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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4번 오른쪽 vine 옆에, 뒤에, 옆에 터치. 왼쪽 롤링, 왼쪽으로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터치. 그러면 카운트를 하면서 4 wall을 돌아보도록 할게요. 12시 방향 one wall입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9시 방향 two wall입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6시 방향 3 wall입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3시 방향 4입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태그가 두 번 있는데 태그 동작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태그 동작은 3wall과 9wall 마치고 두 번 있습니다. 태그 동작 설명드릴게요. 태그 동작은 2번에 있는 동작과 똑같습니다. V-step. 그래서 out, out, back, together. 카운트 1, 2, 3, 4. 그래서 3wall과 9wall 마치고 두 번 있습니다. 그러면 음악과 함께 해볼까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오늘 이 작품 즐거우셨나요? 네, 이 노래는 많이 알고 계셔가지고 편안하게 즐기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